성적을 기대를 해봅니다. 자, 남자 1500m 결승전에 진출한 선수들, 캐나다의 캠블, 그리고 이탈리아의 파고네, 영국의 구츠, 캐나다의 개그는, 역시 캐나다의 블랙번, 한국의 최지훈 선수입니다. 모두 익숙한 선수들인데요.
예, 캐나다 셋, 또 저희 하나, 그 다음에 영국의 한 사람인데요.
네.
예, 캐나다 선수들이 아마 작전을 짜고 나왔을 텐데, 우리 최지훈 선수는 이 1500m에서 스피드하고 지구력이 있기 때문에 아마 기대해 볼 만 하겠습니다.
네. 최지훈 선수가 가장 바깥쪽입니다. 특히 그 구츠 선수, 영국의 구츠 선수를 이곳 관중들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남자 1500m 결승전. 캐나다 선수 3명입니다. 캠벨, 개그는, 블랙번. 세 선수가 나란히 1, 2, 3위로 일단 초반전 순위를 지킵니다.
예선전 때는 최지훈 선수가 8바퀴, 9바퀴부터 튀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좀 무리를 하지 않는 그러한 게임을 운영할 것 같은데요.
네. 역시 이탈리아의 파고네 선수, 지금 중간 자리인데요. 최지훈 선수는 후미에 따라갑니다. 무리하지 않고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예선전에 이제 일찌감치 그 선두로 나섰던 것이 체력적으로 조금 그 부담이 됐을 거예요.
예, 부담이 됐었죠.
네. 남자 1500m 결승전. 최지훈 선수는 여전히 후미에서 따라갑니다. 8바퀴 남았습니다. 이탈리아의 파고네 선두. 그리고 캐나다 캠벨 선수, 블랙번 선수가 선두로 나섭니다. 다시 블랙번과 캠벨의 싸움. 영국의 구츠 3위 자리. 최지훈 선수는 여전히 후미에서 따라갑니다. 6바퀴 남았습니다. 아직도 여유가 있다고 봐야죠.
예, 아직도 여유가 있습니다.
자, 최지훈 선수 아웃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들어가기 직전 끝까지 성적을 냅니다. 영국 선수와 캐나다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다시 일어난 두 선수. 5바퀴 남았습니다. 최지훈 선수. 네, 아주 스피드 좋습니다. 최지훈 선수 경기 잘하고 있습니다. 4바퀴 남았습니다. 워낙 거리 차이를 두고 있는 최지훈 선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작전이 좋았네요. 자, 지킬 수 있을런지 3바퀴. 남자 1500m 결승전 경기. 후미에 따라가던 최지훈 선수 선두로 번개같이 나서서 많은 차이와 그리고 파고네 선수의 그 차이를 두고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2바퀴 남았습니다. 최지훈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한 바퀴입니다. 마지막 한 바퀴 최지훈 선수.
안전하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네, 금메달을 목에 거는 최지훈 선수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김소희 선수에 이어서 남자 1500m 결승전에서도 최지훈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 작전 기가 막혔는데요.
예, 조금 전에 그 예선에서는 9바퀴쯤에 출발을 해서 한번 뛰어놀라 그랬었는데 아주 혼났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예, 그래서 그 이제 바퀴수를 좀 더 빼가지고 한 5바퀴서부터 한 것이 완전히 그 선두 자리를 유지하면서 결국은 그 우승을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됐습니다.
네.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인 최지훈 선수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오늘 첫날 일정에 메달이 걸린 남자 1500m, 여자 1500m에서 모두 한국이 휩쓰는 그런 쾌거를 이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랑스러운 최지훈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이때 뒤에서 치고 나왔기 때문에 캐나다 선수는 눈치를 못 챘어요.
예, 이미 그 눈치를 챘어도 속도를 올리기에 부족했죠.
네. 늦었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영국의 구츠 선수 그리고 캐나다의 블랙번 선수가 넘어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서로 그 스피드 내는 걸 보고 같이 속도를 내려다가 스케이트 날끼리 부딪혔죠.
네, 최지훈 선수가 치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순발력이 대단합니다. 최지훈 선수 장점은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순발력이 있고요. 스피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스피드 지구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작전을 필 수가 있습니다.